저 사랑하는 우리 주임들, 11월 12일 화요일 장마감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현재 시간 3시 39분 지나고 있는데요. 조금 전에 장이 마감됐어요. 여러분들 미국 증시 아무리 좋아도 코스피 코스닥은 거꾸로 갑니다. 자, 전세계 꼴등. 자, 꼴찌예요, 꼴찌. 자, 주식시장 이렇게나 국내 증시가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코스피 마이너스 1.94% 하락을 했고요. 코스닥은 마이너스 2.51% 하락을 했는데요. 차트 잠깐 보시죠. 여러분들 이거 거의 다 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월봉인데요. 빠질 만큼 빠져야 반등이 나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코스닥도 이제 다 왔어요. 자, 조금만 더 고생하면 됩니다. 기술적인 반등이라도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조금만 고생스럽더라도 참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안 되는 거였는데 아주 우리를 힘들게 만들었죠. 국내 증시. 좋았던 거 말고 안 좋았던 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반도체 아주 문제가 많아요. 여러분들 가온칩스란 종목 차트 보시면은 진짜 식겁을 합니다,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도 볼까요? 오늘 조정 나왔는데요. 자, 계속된 하락이에요. 반도체 섹터는 모든 종목이 다 비슷비슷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나 어려워요. 이미지스 뭐 지금 다 조정이 들어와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 다음에 SK하이닉스. 자, 계속 조정 들어왔죠. 오늘 3.53. 자, 삼성전자 3.64%까지 빠졌어요. 외국인 이탈로 아주 초토화가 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야, 여기까지 뺐네요. 여기까지. 이제 다 왔어, 다 왔어, 얘도. 자, 51,000원, 52,000원 요 라인이 있어요. 요 라인. 뭐 지금 53,000원인데 거의 다 왔고, 뭐 반등이 무조건 나온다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지를 받고 굉장히 의미 있었던 자리거든요. 자, 조정이 세게 들어왔고 의미 있었던 자리가 이전 저점이 52,000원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만 버티면 여기서 한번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다. 뭐 이거는 뭐 세력과의 싸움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차피 뭐 트럼프 관련주도 돌아가면서 올라가고 있고, 오늘 재건 관련주가 굉장히 좋았는데 오늘은 제약바이오주의 자, 엄청난 하락세 눈에 띄죠, 여러분. 하지만 자, 이게 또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오늘 제약바이오주를 보면서 뭐 오늘 하한가 간 종목도 있네요. S바이오메딕스라는 종목 하한가를 갔는데, 자, 여러분들 비만 치료제 사실 뭐 우리가 뭐 아시다시피 위고비 그 호재는 일단 지나갔잖아요. 그래서 실컷 먹을 거 다 먹고 이제 빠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술적 반등을 노릴 수 있는 자리에 지금 대화제약도 거의 다 왔고요. 지금 뭐 반등이 나와도 좀 이상하지 않을 만큼 빠졌습니다. 오늘 4.31로 마감을 했는데요. 막판에 들어 올려서 마감을 했고, 제가 11월 방에는 자, 장 막판에 뭘 보자 그랬냐면 제약바이오주를 보자 그랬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장 막판에 제약바이오 셀루메드, 제약바이오 중에서 셀루메드랑 대화제약 정찰병 정도 해볼 만할 것 같다. 제약바이오주는 뭐 위험한 종목이니까 그렇게 시드를 많이 하실 필요 없어요. 작은 시드라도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대화제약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최근에 상한가도 가고 좋았던 이 셀루메드가 조정이 들어왔는데요. 요거 자, 이 자리는 테스트를 한번 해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여러분들 이전에 상한가를 갔던 자리이기도 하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 때, 잠시만요. 그래서 요런 라인 한번 노려보는 거죠. 뭐 빠지면은 이 밑자리가 있는데 한번 계속해서 좀 조정이 들어왔으니 한번 슈팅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자리까지 와서 한번 눈여겨보고, 대화제약도 많이 빠졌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종목들이 뭐 많이 빠졌어요. 오늘 브리짓 바이오 테라퓨틱스 이런 종목들 말고는 거진 대부분 다 빠졌다고 봅니다. 그리고 오늘 넥스턴 바이오, 제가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단타치게 해드려가지고 오늘 신나게 단타 쳤을 거예요. 자, 보이시죠? 자, 오전에 여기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거 수익 얻고 또 조정 왔을 때 요런 거 먹고 또 기다렸다가 요거 수익 얻고 아주 재밌었어요. 이게 화끈화끈하니까 작은 시드라도 수익 아주 잘 날 수 있었고요. 자, 11월 방 보시면은 이런 어려운 장에는 이 단타를 좀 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 넥스턴 바이오 이렇게 살짝 올라왔을 때, 자, 요 정도 자리에서 알려드렸고요. 자, 여기 단타 괜찮다. 오늘 넥스턴 바이오를 계속 좀 보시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고 화끈화끈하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뭐 요 정도 라인에서 알려드려가지고 요거 수익 먹고 또 기다렸다가 또 많이 빠졌네 했을 때 또 들어갔으면 먹는 건데, 여러분들 매매 팁, 많이 빠졌는데 이게 오를까 말까 어떻게 알까? 분봉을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60분봉 같은 거 보시면은요, 자, 일봉도 괜찮고 분봉도 괜찮고 이제 좀 보시면은 자, 5분봉, 10분봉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자, 15분봉으로 오늘 슈팅 나왔다 조정 들어왔잖아요. 이 볼린저 밴드 하나 해두시면 좋고 뭐 아니면은 뭐 여기 31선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이 볼린저 밴드 보통 이제 중단 정도에 오면은 이렇게 반등이 나오거든요. 뭐 여러분들 지표 추가로 볼린저 밴드 분봉으로 볼린저 밴드 쳐서 해 놓으시면은 보통 이렇게 자, 슈팅 나왔다가 조정 들어왔다 분봉으로 15분봉 이렇게 중단 자리에서 이렇게 반등이 또 나오는 모습이에요. 그런 걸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평선도 되어 있으니까 조정 왔을 때 충분히 반등 가능성이 있겠다. 그리고 볼린저 밴드 하단에 닿으면은 반등이 나오는 거고 그럴 수 있는, 뭐 더 빠질 수도 있지만은. 그리고 또 과매도, 자, 매수세가 몰렸다가 매도세가 많아질 요 RSI 지표를 보시고 아, 한번 들어가 볼 만하겠다. 그래서 요런 단타 수익도 얻을 수 있고, 제가 여러분들 강의방에 단타하는 방법 많이 남겨드렸으니까요. 보시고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제가 이 넥스턴 바이오를 계속 주시하고 있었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거 조정이 왔을 때 요런 자리 맞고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 오늘 세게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세게 나왔어요. 이 자리 맞고 반등이 세게 나온 상황이고요. 그래서 그런 자리가 보일 때 움직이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오늘 뭐 여러분들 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뭐 그다음에 조선 관련주에서 이렇게 뭐 상한가가 나온 종목들이 있지만은 사실 오늘 국내 증시 어마무시합니다, 여러분들. 이 빠진 게 무서울 정도예요, 여러분들. 뭐 7%, 10% 뭐 다반사예요. 딥페이크 관련주는 뭐 완전 난리가 났습니다. 뭐 8%, 4%, 7%, 모니터랩 7%, 7% 뭐 지금 뭐 인공지능 뭐 아니 뭐 지금 뭐 난리가 났어요. 아무튼 오늘 코콤이란 종목 이 바닥이라서 제가 여러분들 좀 알려드렸었는데 요것도 단타 한번 해보시자 했는데 단타 좀 쳐보셨을까 모르겠어요. 이것도 코콤도 오늘 제가 단타로 접근할 수 있는 종목 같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막판에 이렇게 한번 노려볼 수 있었겠다. 자, 이렇게 보여지고, 와, 오늘 진짜 장이 힘든 장이었습니다. 진짜. 기가 막히게 힘든 장이었어요, 여러분들. 어우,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오늘 뭐 트럼프 관련주 뭐 그렇게 크게 또 좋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장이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그래서 자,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장이 어렵잖아요. 여러분들 단타도 치실 수 있어야 되고, 여러분들이 그 종목에 이제 저점에 많이 왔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이제 반도체도 한미 반도체 조정이 들어오면 이제 반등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조정이 이 정도 세면요, 한번 잡아야 돼. 그러니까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도 올 만큼 다 왔어. 이제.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들. 한미 반도체가 여러분 마지노선 8만 원이에요, 여러분. 이 굵직한 시총 높은 종목이 지금 8만 원대까지 왔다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 이런 하락장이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맞죠? 그리고 여러분들 그게 있어요. 단타를 어떻게 치느냐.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여러분들 단타 칠 때 어떻게 하느냐 궁금하시죠? 제가 상한가 간 종목을 쫙 모아놓고요. 그 다음에 장이 시작하면 등락률, 여기 이거를 좀 보세요. 등락률을 클릭을 하면, 클릭해 볼게요. 이렇게 그날 그날 조금 움직임이 많은 종목들이 막 여기 나와요. 그럴 때 여러분들 딱 보면서 제가 요거 움직이는데 요거 조정 오면은 단타 한번 노려봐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제가 찾는 거야, 여러분들. 오늘 그래서 넥스턴 바이오도 그런 식으로 해서 알려드린 거고요. 야, 오늘 진매트릭스 마지막에 올라왔네. 그러니까 이게 단타 칠 때 가장 괴로운 게 이거예요. 빨리 수익을 안 내면은 이거 또 더 갈까봐 가지고 있으면 이 꼬라지 나니까 올랐다가 조정 왔을 때 사고 수익 먹고 들어가서 빨리 수익 먹고 그냥 끝내. 여러분들 계속 한 종목 가지고 그러지 말고, 그 다음에 넥스턴 바이오도 수익 냈잖아요. 그냥 좀 기다려봐요. 뭐 좀 기다려봐. 좋은 자리에 오면 한번 더 들어가고, 여기 1분 봉으로 요런 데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RSI 지표로 과매도 구간 오면은 꼭 요런 게 생겨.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보면서 충분히 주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오늘 HLB 테라퓨틱스도 오늘 좋았네요. HLB는 테라퓨틱스가 잘 오르는 것 같아. 그리고 오늘 삼부토건, 와, 보셨죠? 자, 꼭대기에서는 상한가 노리고 들어가는 거 아니라 그랬죠. 오늘 이거 흔들기 봤죠? 다 털리는 거야 이거. 내일 일은 모릅니다, 여러분들. 모르기 때문에 항상 조심조심하고, 저는 뭐 오늘 같은 날은 그거죠. 바이오 섹터의 종목들을 좀 노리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반도체 섹터도 뭐 빠질 만큼 빠졌잖아요. 뭐 한미 반도체 노려야지. 그나마 시총이 굉장히 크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 유상증자 문제로 이수페타시스, 뭐 계속 여기서 와리가리 하고 있는데요. 그 유상증자 증자 악재가 좀 해소가 되면은 올릴 겁니다. 빠졌다가도. 그래서 이제 요런 굵직한 종목들 좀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오늘 2차 전지. 자, 오늘 뭐 여러분들 나름 저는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에코프로 머티 오늘 딱 그냥 한 6%, 6.64% 올랐고요. 그다음에 에코프로비엠 보합으로 끝났어요. 뭐 많이 오르지는 않았고 뭐 되게 좋다는 거 아닙니다. 되게 좋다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면 선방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맞죠? 오늘 자, 엔캠도 오늘 아침에 뺐다가 신나게 올렸고 마지막에 또 반등 나오는 모습이고, 제가 에코앤드림도 좀 보시자고 했죠? 에코앤드림도 마찬가지로 오전에 뺐다가 신나게 올렸고, 엔캠 요런 애들이 반등이 세요. 조정 줬다가 막 이런 반등이 세니까 저점만 잘 잡으면 또 요런 게 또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들. 죽으라는 법은 없으니까 힘을 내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어떤 소식이 있냐면은, 내일 봐야 될 종목은 내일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알려드릴게요. 자, 어떤 소식이 있었냐. 오늘 뭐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오늘 재건주 많이 올랐잖아요. 우크라 특사단 파견 준비 마무리 중 대통령실, 이런 기사도 나왔고요. 자, 방한 우크라이나 국회의원단 TYM과 재건 사업 논의. 그래서 막 TYM도 상한가 가고 오늘 뭐 좋은 종목들은 그거예요. 오늘 보시면은요. 자, 1승이란 종목도 상한가를 갔고요. 오늘 한국첨단소재, 그다음에 일성건설, 자, 한국패러렐, GNC에너지, 이화공영, 여러 이름만 들어도 익숙하시죠? 컴투스홀딩스, 남광토건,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TYM, 재건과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범양건영. 자, 요런 종목들이 상한가를 갔어요. 그러니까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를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내일 한번 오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제가 한번 분석을 해드릴게요. 저는 일단은 하락한 제약 바이오, 물론 굉장히 핫했잖아요. 핫했다가 이제 조정이 왔는데, 이제 여러분들 안 좋은 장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저점 잡는 거죠. 이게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 화려했던 종목들, 우리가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었던 종목들이에요. 너무나 화려했어가지고. 대화제약 여러분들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 난리 났어가지고 여기까지 빠졌어. 그러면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 자, 막판에 알려드렸더니 이렇게 올라왔네요, 여러분들.
그런 거 노리는 거죠. 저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한미 반도체도 그렇고요. 봐야 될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 그날 그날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잘 보고 있습니다. 내일도 제가 보고 있는데요. 일단은 어떤 종목들이냐면은 제가 조금 알려드리게요. 일단 경영권 분쟁 관련해서 고려아연이 있죠. 동서가 있어요. 한미사이언스 있어요. 티웨이홀딩스가 있어요. 자, 예림당이 있어요. 자, 이제 얘네들을 가지고 얘네 이제 거의 다 왔거든. 이제 얘네 기다려야 돼 또. 얘네 잘 보고 있어야 됩니다. 바닥 한번 찍으면은 얘 상승이 상한가 두 번이에요. 그 정도로 여러분들 화끈화끈한 애들이니까 요런 거 제가 계속 주시를 하고 있어요 지금. 티웨이 항공도 빠졌고 티웨이 홀딩스도 지금 많이 빠진 상태인데, 아, 거의 다 왔는데 티웨이 홀딩스는 내일 한번 눈여겨보겠습니다. 이게 움직임에 따라서, 그래서 이제 오전에 만약에 뭔가 움직임이 특이하게 펼쳐진다 그러면 내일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또 말씀드리겠지만은 올랐다가 바로 타는 게 아니라 조정이 들어오면은 아니면 더 빠지면은 타는 거죠. 이렇게 흔들게 하고 갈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를 잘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 다음에 한국첨단소재 양자암호 관련주 아닌가요? 오늘 상한가를 갔네요. 바닥 찍고 뭐 이런 종목들 좋고, 그 다음에 드론 관련 휴니드라는 종목이 오늘 17% 올랐고, 자, 뭐 여러분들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는데 여러분들 안 좋을 때가 또 기회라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자, 근데 양자암호 관련주 우리기술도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인데 조정 들어오고 있거든요. 요런 것도 이제 눈여겨볼 수 있겠고, 자, 뭐 여러 가지 사실 오늘 많이 빠졌을 때가 여러분들 볼만하고, 오늘 YG 플러스 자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올라가다가 이 일봉 11선 맞고 내려왔어요. 이건 아니란 얘기죠. 이 밑에서 다시 봐야죠. 요런 종목들은 뭐 안 간 거는 어쩔 수 없고 내일을 위해서 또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님들. 자, 중앙첨단 소재도 10,000원이 여러분들 포인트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기 10,000원 딱 깨고 말아 올렸네요. 아무튼 요 포인트 되는 저점 구간은 잡아볼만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내일 또 종목들을 제가 오늘 좀 많이 빠진 종목들 해서 좀 괜찮아 보이는 거 찾아서 내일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매매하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제가 단타 좀 해보자 했는데 단타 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수익 나신 주님들 축하드리고요. 자, 힘든 장에 여러분들 힘을 내세요. 부자 삼촌이 있잖아요. 여러분 내일 오전 미증시 가지고 7시 30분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만나 뵙겠습니다.